건축주께서 아무리 그 시방서 내용을 본다 하시더라도 여기가 싸다 비싸다를 진짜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상당히 힘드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짚고 어느 업체가 됐든 반드시 짚고 계약을 하신다라고 하면 공사기간 내내 속 썩는 일은 없으실 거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영업적인 측면보다는 조금 더 행복한 집 짓기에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일지를 주제별로 해서 한 다섯 번에 나누어서 정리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시공사 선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시공사 선정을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물론 뭐 정답은 없을 수 있지만 그렇더라도 최대한 만족스러운 그런 시공사를 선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공사 선정, 건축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일 고민스러운 부분이시기도 하죠. 시공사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 목조주택을 위주로 하는 회사, 또 콘크리트를 위주로 하는 회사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목조주택을 위주로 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다 평단가 계약을 하는 형태가 되겠죠. 평단가에 따른 평단 개념의 금액이 다를 따름이지 대부분 다 평단가 계약을 하게 되고요. 콘크리트 주택은 평단가 계약을 하는 업체도 있고 설계 이후에 내역 작업을 통해서 공사비를 산출해서 하는 경우도 있죠. 어, 뭐가 정답이다라는 건 알 수 없지만 아, 그런 부분들은 건축주께서 어떤 형태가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게 제일 좋지만 어, 국내 목조주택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 대부분이 다 평단가 계약을 하기 때문에요. 평단가가 어느 정도인데 거기에 맞는 자재들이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들을 따져보면서 싸다 비싸다를 판단하면 좋겠죠. 어, 계약 서류에 보면 평단가에 따른 자재 스펙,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시방서 개념을 받게 되는데요. 어, 시방서에는 여러 가지 형태의 자재 목록처럼 자재 리스트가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메이저급 회사들이랑 지역에 있는 어, 지역 업체들이랑 조금 다른 부분들도 있는데요. 어, 분명히 건축주 입장에서 짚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은 어, 시방서에 나와 있는 부분에 따른 자재 목록에 모델명이 확실히 기재가 되어 있는지 여부를 분명히 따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타 회사들과 또는 다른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 금액이 싸다 비싸다에 따른 것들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동일 조건에서 비교가 돼야지만 제대로 된 비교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강마루가 됐는데 강마루는 동화 자연마루, 나투스 진, 나투스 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어찌 보면 모델명인데, 여러 업체들 중에서는 강마루, 동화 자연마루, 일반, 중급, 고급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중급 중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가 중급이다 하는 그레이드를 제대로 판단 못하거나 또 시공사와 건축주와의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분쟁의 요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시방서에는 모델명이 기재되어 있는 형태의 시방서를 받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런 업체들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보통 부동산 계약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지만 건축도 보통 일반적인 형태의 계약금 형태를 보통 총 공사비의 십 퍼센트 정도를 받는 경우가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업체들은 보면 착수금이라고 해서 총 공사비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받고 시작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실제로 자금 여력이 여의치 않아서 또는 중간에서 공사 도중에 생길 수 있는 변수에 따라서 어찌 보면 좀 처음 계약된 내용과 달리 가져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제 경험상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모델명이 기재되어 있는 내용을 시방서를 분명히 받지만 당초 계약되어 있고 시방서에 명시되어 있는 기준을 초과하는 부분, 예를 들면 창호에 따른 부분, 욕실에 따른 부분, 조명에 따른 부분은 회사마다 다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들은 그 기준에 초과되는 범주 내에서는 당연히 더 좋은 걸 원하시면 추가가 되겠지만, 아, 그런 것들은 어찌 보면 불가피한 추가 금액이 될 수가 있겠죠. 아, 그렇지 않고 어, 건축주가 인지하지 못하는 거에 따라서 공사 도중에 이것도 추가합니다, 저것도 추가합니다 하는 업체들 어, 있을 수 있죠. 그런 부분들이 어찌 보면 건축주와 시공사와의 분쟁의 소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떤 형태로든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 지금 시방서에 나와 있는 이상을 요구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다른 부분으로 인해서 추가되는 것은 없습니다 라는 것들을 분명히 시공사와 건축주께서 명확히 짚고 계약 단계에서 넘어가는 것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자보증에 관한 부분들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보통 메이저급 회사들은 하자보증 기간을 보통 이 년으로 무상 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되면 계속해서 하자 보수를 해드리지만 가전제품처럼 유상으로 바뀌긴 해도 그런 부분에 따른 보증이 분명히 필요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자보증 이행 전권을 요구하시는 부분 또는 하자보증 이행 각서로 대체하시는 부분, 그건 회사의 신뢰도나 아니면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 판단하시되 반드시 그 부분을 계약 당시부터 짚고 넘어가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계약 요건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산재 고용 부분을 누가 부담할 거에 따른 것들, 예를 들어서 표준계약서에 의하면 산재 고용 부분 갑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지만 또 일반적으로 다가구주택이나 공동주택을 견적을 낼 때 보면 갑이 부담하도록 견적에 포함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업체에 따라서 또 어떤 업체들은 그걸 서비스로 제공해 드린다라고 하는 데도 있고, 요거는 또 건축주께서 부담해야 된다라고 하는 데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까지도 계약서에 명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업체에 따라서 방법적인 것들이 좀 틀릴 수는 있지만 설계가 끝나고 나면 보통 메이저급 회사들은 일반적으로 본사에 가셔서 디자이너들하고 인테리어 협의를 하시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정해져 있는 자재로 시공을 한다 하더라도 인테리어 협의가 반드시 수반되는 형태의 회사들과 계약을 하시는 게 건축주께서도 앞으로 우리 집 인테리어가 어떻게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미루 짐작해서 예상하실 수도 있고, 부분적으로는 그 쓰리디 투시도 도면을 통해서 아, 이렇게 디자인 되구나 하는 것들을 미리 감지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인테리어 협의를 하는 업체와 계약을 하는 것들, 그런 부분들이 체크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찌 보면 시공사 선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몇 가지 짚어드렸습니다. 어, 염두하고 계신 업체가 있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짚고 계약을 하신다라고 하면 공사기간 내내 속 썩는 일은 없으실 거고요. 그리고 또 예비건축주분들께서 다 원하시는 그런 행복한 집 짓기에 좀 더 근접할 수 있는 그런 건축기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